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종목 바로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이수스페셜티케미컬 되겠습니다. 현재 시간 삼월 이십오일이고요. 오후 두 시 십오 분 지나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어, 이수스페셜티케미컬, 네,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월요일인데 밖에 비도 오고 지금 주가도 살짝 내려앉아서 어, 썩 그렇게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주주분들은 네, 그렇게 반갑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하지만 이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지금까지 잘 올라왔습니다. 야, 진짜 이거 상장했던 게 작년 오월달 그쯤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렇게 올라가다가 그 뒤로 다 빼버리고, 야, 이거 또 여기까지 올라와 버렸네요. 야, 진짜 참 이것도 다이나믹합니다. 어느덧 사십만 원 선까지 터치를 했고 지금 약간의 매물소화 조정 구간이 들어갔는데, 어, 일단 여기를 다 버티신 분들은, 어, 진짜 대단하다고 말씀을 드리기도 싶, 드리고 싶고, 또 밑에서 잡으신 분들은 수익 나셨으면, 어, 축하드리고요. 일단 이 전망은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이 전고체가 사실 작년까지만 해도 진짜 먼 미래처럼 느껴졌거든요. 어, 작년에도 시장을 꼼-, 꼼꼼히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작년 오월, 유월, 칠월 이차전지가 되게 대세가 되면서 이 전고체, 전고체주도 많이 올랐어요. 이수스페셜티 케미컬이니 레이크 머티리얼즈니 뭐 전고체주도 많이 움직였는데, 근데 그때만 해도 이게, 어, 상용화가 가시권이 아니, 아니었기 때문에, 어, 이거 진짜 되는 거 맞냐, 뭐 쓸 순 있냐, 뭐 이런 얘기가 많았단 말이죠. 하지만 지금 이 전고체라는 게 이제 가시권에 들어왔다. 빠르면 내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렸죠. 거기다가 그뿐만이 아닙니다. 정부도 지금 지원해주고 있어요. 왜냐면 이거 정부가 밀어줄 수밖에 없다. 이게 지금 우리나라 문제만이 아닙니다. 비단 우리나라 문제뿐이 아니라 보시면 전고체를 둘러싼 한중일 삼국지 누가 먼저 성공하나. 이 한국, 중국, 일본은, 어, 이 전, 이 배터리로도 좀 엮여 있습니다. 이 이차전지 같은 경우도 원래 일본이 앞서가다가 한국한테 역전당하고 중국한테 발목 잡히고 그랬는데, 그래서 이번 전고체만큼은 진짜, 어, 다시는 그런 실수 안 하겠다는 일본의 의지를 보여주고 있고, 한국도 마찬가지고요. 반면에 중국도 살아남으려면, 저 미국의 견제 속에서 살아남으려면 이 전기차 시장과 배터리 시장을 잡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 씨에이티엘이니 뭐 비야디 이런 회사를 중심으로 해서 지금, 어, 전고체를 잡으려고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한중일 삼국지 아주 어, 호각지세입니다. 호각지세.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준비를 잘 해야 된다. 그리고 이 전고체라는 게 뭐 비분자계, 고분자계 이러고 뭐 황화물계 막 이렇게 여러 개가 있는데 당연, 단연코 전고체는 황화물계가 대세다. 이수스페셜티 케미컬이 황화물계 이제 생산을 하고 있죠. 거기다가 전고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대차, 현대차도 지금 이제 전고체에 뛰어들었습니다. 배터리 회사만 만드는 게 아니라 현대차 같은 완성 자동차 만드는 회사도 이 전고체 산업을 시작한다는 얘기는 고객사가 다양해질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제 배터리 회사에만 납품을 하는 게 아니라 현대차나 뭐 다른 회사도 될 수 있겠죠. 이런 완성차 업체에도 납품을 할 수 있게 됐다. 그래서 이수스페셜티 케미컬이 진짜 사업하기 더 편한 환경이 되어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전고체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가 자꾸 언플하고 있거든요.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가 마치 자기네들이 선점해서 완성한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얼마 곧 나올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이런 분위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더 오르기 전에 지금부터 주식 가격을 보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올라가는 것도 잘 올라갑니다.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라 여기 중간중간에 이렇게 매물을 소화해 주잖아요. 매물을 소화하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야, 이거는 진짜 옛날처럼 무너질 일 없습니다. 이때 학습 효과가 있나 봐요. 올라갈 때 이렇게 안 올리고 천천히 매물 소화하면서 올리는 게 참 진짜 안전하게 올라가는 느낌입니다. 한번 급등했다가 급락을 했기 때문에 조금 안전하게 올라가는 모습이고, 그래서 이렇게 좀 떨어지는 구간 때 좀 올라타도 될 것 같아요. 더 비중을 실어도 될 것 같고, 어쨌든 지금 차트도 좋고 재료도 좋으니까 꾸준히 끌고 갈 만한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근데 케빈아, 아, 난 좀 너무 오래 기다리는 것 같아서 지루한데 하시는 분들 저희가 항상 잡아드리죠. 경동인베스트 이거 언제 들었습니까? 삼월 이십이일 날, 지난주 금요일 날 뽑았던 무료 추천주인데 경동인베스트 글쎄 오늘도 십사 퍼센트 급등입니다. 금요일 날은 이십육 퍼센트, 오늘 십사 퍼센트로 이틀 만에 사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왔고요. 그리고 또 보자, 우리가 뭘 잡아들었나. 어, 요즘 핫한 종목 중 하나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이거 지금 보시면 얘도 타점이 기가 막혀요. 얘는 삼월 팔일에 잡아드렸거든요. 삼월 팔일에 딱 잡아드렸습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요거 보시면 지금 삼월 팔일 요 지점 되겠네요. 이 지점에서 저희가 추천을 드려서 약 오십 퍼센트 넘는 수익이 나왔다. 이런 식으로 단타 종목 잡아드립니다. 이수케 관련 소식, 이수스페셜티 케미컬 관련 소식이나 뉴스 공시 올려드리고 무료 추천주까지 드리는 저희 무료 정보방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희 무료 정보방 들어오시는 방법 오른쪽에 나와 있습니다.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문자 메시지에 숫자 삼만 적어서 오른쪽에 번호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여기 초대 링크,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고, 저희는 따로 전화나 연락 안 드리니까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대신 지금 마감 인원이 얼마 안 남았어요. 저희 만 명까지인데 오백 명 남았거든요. 그래서 얼른 들어오셔야 된다. 지금 구천사백구십구 명 들어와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 이수케 관련 소식, 이수스페셜티케미컬 관련 소식 전해드렸고, 저희 무료 정보방도 소개해드렸고, 흐름 좋아요. 흐름 좋습니다. 단순히 지금 좀 안 올라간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많이 올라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잠깐의 어, 조정을 받고 올라가는 건 당연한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관련 소식 나오면 여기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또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종목 추천 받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정보방 보시면 저희가 장중에 이렇게 추천주를 드립니다. 삼월 십일일이죠. 디에스 무료 추천주로 시노펙스 드렸습니다. 시간 보시면 오전 아홉 시 십 분, 아홉 시 십 분에 드렸고, 시노펙스가 이날 보면은 이십팔 퍼센트 상승하면서 마감을 했어요. 요런 식으로 그날 그날, 어, 급등하는 종목 이렇게 단타로 잡아드리고요. 또 하나 보여드리면 자람 테크놀로지입니다. 삼월 십일일 같은 날짜죠. 삼월 십일일에 이제 자람 테크놀로지, 저희가 이렇게 날짜랑 같이 드리는 거는 무료 추천주라고 보시면 돼요. 자람 테크놀로지, 어, 오전 아홉 시 사 분, 시간도 보시면 아홉 시 사 분에 딱 드렸는데, 자람 테크놀로지 삼월 십일일에 상한가로 마감을 했고요. 어, 자람 테크놀로지는 그 다음날 삼월 십이일에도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추천드린 타이밍에만 들어가셨어도, 어, 이틀 동안 약 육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저희가 잡아드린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하루만 더 갖고 있었어도 상한가 또 나왔다라고 저희가 이렇게 적어드렸죠. 그리고 하나 더 보여드리면 삼화전기입니다. 삼월 십오일 디에스 이번 주 마지막 무료 추천주로 삼화전기 드렸어요. 삼화전기는, 어, 장 끝날 때쯤에 오후에 세 시 십칠 분, 세 시 십칠 분에 드렸고요. 어, 조금만 드시자, 체한다. 원래 무료 찾다 보면은 큰 사기당한다 하고, 어, 저희가 삼화전기 드렸고요. 삼화전기 같은 경우 삼월 십오일 바로 요 지점입니다. 금요일날 드렸던 거죠. 요 지점에서 들어가지고 삼화전기 꾸준히 상승해줘서, 어, 약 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 어, 앞에 거보다는 조금 적지만 그래도 안정적인 수익 얻을 수 있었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종목 바로 알에스 오토메이션입니다. 알에스 오토메이션 같은 경우 삼월 십구일에 드렸어요. 시간 보시면 삼월 십구일 디에스경제 무료 추천주로 알에스 오토메이션 드렸고, 시간 보시면 아홉 시 사십팔 분, 오전 아홉 시 사십팔 분, 그리고 관련 뉴스랑 같이 올려드렸죠. 엔비디아와 에이아이 협력 소식 하면서 올려드렸습니다. 알에스 오토메이션 십구 일 날 저희가 올려드린 날은 이십삼 퍼센트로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그 다음 날도 십사 퍼센트가 뛰면서 약 이틀 동안 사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내실 수 있었다라고 네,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니까 여러분들께서 들어오시면 이런 추천주 네, 받아보시면서 투자에 도움 받으실 수 있습니다. 들어오시는 방법 오른쪽에 적어놨죠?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문자 메시지에 숫자 삼만 적어서 오른쪽에 번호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여기 초대 링크, 입장 방법 알려드립니다. 지금 저희 만 명까지 모집인데 구천삼백 분 넘어가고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얼른 들어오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는 여러분들이 연락을 주셔도 그 번호로 여기 주소만 딱 보내드리고 입장 방법만 알려드리지 그 이후에 뭐 전화나 문자 절대 안 드리니까 어 나중에 그런 걱정 없이 보내셔도 되겠습니다. 저희는 전화나 문자 절대 안 드려요. 그래서 들어오셔서 요런 무료 추천주 받아가시면서 어, 투자에 도움 받으시면 되고, 그리고 저희 무료 정보방 어, 종목 추천 말고도 각종 뉴스나 이슈도 바로바로 올려드립니다. 보시면 아침부터 이렇게 미국 증시 소식부터, 그리고 미국 증시에는 무슨 소식이 있었나, 간밤에 무슨 소식이 있었나 이렇게 올려드리고, 또 그런 소식이 우리나라 시장에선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저희가 이렇게 낱낱이 분석해드립니다. 어제 같은 경우 지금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이슈가 있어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급등이 나왔는데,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에이치비엠 관련주로 국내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반도체주랑 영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련된 소식 코멘트, 그리고 에이치비엠 관련 코멘트 이런 거 저희가 이렇게 낱낱이 올려드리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각종 어, 이슈들, 어, 세-, 세상 어떻게 돌아가나 이런 거 저희가 다 올려드린다, 예, 그 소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어떤 소식들이 있나 이렇게 올려드리고, 그리고 저희는, 어, 좀 특별한 게 이런 식으로 리포트 자료들도 올려드립니다. 저희가 증권사 리포트를, 어, follow up 하면서 거기서 나오는, 어, 요런 자료 같이 공유하면 좋겠다, 요런 소식들 보여드리면 좋겠다 하는 거 저희가 이렇게 리포트에서도 자료를 갖고 와드리고, 그리고 장중에 긴급하게 회사에서 공지사항 같은 게 나온다, 그런 것도 저희가 항상 팔로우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공지사항도, 어, 뉴스가 뜨기 전에 저희가 바로바로, 어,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 무료 정보방만 들어오셔도 각종 뉴스나 이슈, 공시, 어, 그리고 리포트 자료까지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뉴스 올려드리는 데는 많지만 요런 식으로, 어, 코멘트나 리포트 자료까지 올려드리는 데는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런저런 데 괜히 들어, 돌아다니시지 말고 저희 정보방만 들어오셔도 어, 이런 자료들 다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정보방 들어오시는 방법 오른쪽에 적어놨고요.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 삼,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에 숫자 삼만 딱 적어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저희가 여기 초대 링크, 입장 방법 다 알려드리니깐요. 여러분들 편하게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문자 보내주신다고 해서 막 그 번호로 연락이나 문자 절대 안 드리니까 여러분들 그런 걱정 없이 편하게 보내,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어, 마감 인원 차기 전에 여러분들 얼른 들어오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어, 저희 여기 꼼꼼하게 관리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투자에 도움, 도움되는 정보, 어, 각종 이슈들 어, 낱낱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